안녕하십니까. 속속티비 박병희 중개사입니다. 오늘 나눌 내용은 어, 집주인이 안 오고 중개사가 단독으로 임차인하고 계약하는 것, 요거 괜찮은지, 예, 그렇게 된 배경과 상황을 좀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시고, 아, 나 그래도 못 믿겠어? 그러면 할 수 없는 건데요. 만약에 아, 들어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 경우는 계약해도 괜찮은 경우니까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어떤 케이스냐면요. 어, 보통 이런 케이스, 그러니까 중개사가 단독으로 임대인이 안 오고 임차인하고 계약하게 된 케이스는 보통 원룸이요. 오피스텔에서 원룸에서 많이 일어나요. 자, 오피스텔이고 원룸, 오피스텔이 아닌 이제 단독 원룸도 있죠. 다가구 원룸 이런 것도 있고요. 요런 건데 주인이 지방에 살고 계세요. 그리고 보통 원룸의 월세 계약은 일 년 단위로 계약하죠. 네, 일 년 단위로 계약하는데 중간에 막 오 개월, 육 개월 때 막 나가요. 그래서 막 바뀌어요. 그러니까 일 년에 몇 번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요런 케이스를 때마다 지방에서 주인이 계속 올라와서 계약을 쓰게 되면요, 이 주인도 굉장히 피곤해요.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한두 번은 올라오시는데 보니까 임대인, 자, 임대인이 처음에는 좀 올라오시는데 보니까 중개사가 믿을만 하더라. 그러면 중개사한테 일임을 해버려요. 그리고 중개사가 대신 해주세요. 저는 그냥, 에, 월세 받고, 에, 계좌이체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하고, 중개사가 집 체크도 하고 새로 들어오시는 분들 잔금 받아서 하고 이런 거를 다 중개사가 일임을 해서 해요. 왜 그 얘기가 나오냐면요, 임대인이 이 중개사를 믿을만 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한테나 맡기지 않아요. 막말로 임대인이 중개, 딱 보기에 중개사가 어 이거 이상한데 좀 애매하다 이러면은 중개사한테 절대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집안 재산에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이 원룸에 대한 모든 책임을 중개사한테 맡기겠느냐. 사실 임대인도 이분이 믿을만 하니까 맡긴 거예요. 그러면 중개사 그러면 계약하면서 이렇게 계약을 했을 때, 임차인하고 계약했을 때 이 사람이 꼭 임차인 느낌에는 이런 느낌이 들 거예요. 꼭 중개사가 대리를 하니까 이게 한 통속 아니냐. 예, 한 통속 아니고요. 여기도 의뢰인이고 여기도 의뢰인이에요. 똑같아요. 중개사 입장에선. 다만 이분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불편하시니까 그걸 대신해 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전번에 얘기했지만 그 대리의 개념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중개사가 할 땐 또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아요. 대리 서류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대리 서류. 지난번에 대리 서류 뭐뭐 필요하다고 그랬죠?
인감증명서, 그리고 위임장. 위임장에 뭐가 되어 있어야 된다고? 인감 도장이 날인되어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임대인이 또 우편으로 보내고 중개사분들 힘들죠. 네, 우편으로 뭐 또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또 등기 우편 보내야 되고 서로 힘들잖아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많이들 하냐면, 자, 다른 방법으로는 보통 어떻게 하냐면요. 중개사가 있네요. 중개사가 있고 임차인이 있고, 임대인은 아까 비슷한 상황에 지방에 계셔서 올라오기 힘든 상황. 그래서 임대인이 어떻게 하냐면, 뭐 방법은 여러 가지로 해요. 계약서에 막 해가지고 사인을 하고 먼저 받아놓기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계약서를 시키면서 임대인이 계약 당일날 영상통화를 해요. 그래서 본인 얼굴 보여주고 사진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신분증도 이렇게 비춰줘요. 신분증, 이분 영상통화 다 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등기부랑 다 떼서 해주고, 그리고 임대인 그 서명 도장 같은 거는 우편을 보내서 받아오기도 하고, 다른 날 와서 찍기도 하고, 또는 이거를 이메일이나 팩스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메일이나 팩스 하면 이거 무효인가요? 아니면 유효할까요? 네, 유효합니다. 저 대출 서류나 은행 서류도 사실 팩스로 다 하죠. 네, 그런 것처럼 이메일이 됐든 팩스를 됐든 어쨌든 임대인이 여기다가 서명했다라는 의사 표시이기 때문에 그거는 충분히, 예, 계약의 효력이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해도 임차인분들이 이거를 갖다가 아, 임대인 안 오지 않았냐 막 이래서 이제 막, 예, 저기 하시는 경우가 딴지기 하는 경우가 계세요. 근데 이러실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괜찮다는 얘기예요. 다 계약이 유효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 어떻게 하느냐. 보통 근데 이런 원룸들은 보증금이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이내예요. 그죠? 근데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지금 용인만 하더라도 예, 보증금 최우선 변제금의 범위가 삼천만 원 훨씬 넘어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요 금액은 당연히 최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임차인 입장에선 사실 위험할 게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임대인이 안 오니까 꺼림칙한 거죠. 음, 근데 영상통화를 이렇게 해주면 사실 믿고 계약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중개사라는 분이 임대인이 이렇게 맡기고 할 정도면요, 이 중개사라는 분이 그래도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그 반증이에요.
아무한테나 임대인이 그렇게 중개사 막 주고 이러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아, 이 중개사가 믿을 만한 분이시구나 생각하시고 계약하시면 괜찮습니다. 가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안 온 거 또는 임대인이 각 직접 하지 않는 거 이런 것 때문에 좀 불편해 하시고 막 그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이해는 충분히 하는데 그래도 계약이란 건요, 의사 표시가 중요한 거지 형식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법원에 갔을 때, 나중에 판사 앞에 갔을 때에도 이 사람이 계약을 했다는 의사가 있었느냐가 중요하지, 의사가 있었고 다 했는데 그랬는데 형식이 없다고 해서 이게 무효다 이렇게 판결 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요새 사 차 산업혁명이 되는 시대고 또 멀리 영상통화도 쉽게 되는 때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에 너무 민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런 경우에 분명히 그 중개사는 어쨌든 임대인에게 신뢰를 받을 만큼 굉장히 신임이 두터운 사람인 것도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돼요. 그 사람이 굳이 임차인한테 뭐 사기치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그럴 때 편하게 계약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께 부탁드리고요. 예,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면 가장 따끈한 소식, 빠른 소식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받아볼 수 있게 되십니다. 자, 여기까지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